놀아도 불안하지 않은 삶. 근데 사실 지금 말은 안 해도 그렇지 뭔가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있잖아요. 불안합니다. 그래서 불안하지 않고 싶어서, 그리고 저희 엄마한테 당당하고 싶어서가 제일 큰 이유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딱 한 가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믿음에 부응하는 딸. 응, 그냥 부모님한테 정말 자랑스러운 너는 이런 딸이다 하는 그런 그게 제일 심지 마음속에 갖고 움직이는 이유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그런 사람이 되면 자연히 많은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막 그런 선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니까 저의 가치를 형성할 수 있는 일, 하여튼 뭐 조금 커진 것 같아요, 이유가. 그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내가 암웨이를 하는 이유는 이제 확실하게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깨어있는 나로 살기 위해서, 그리고 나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저는 이 암웨이를 해야 되지 않나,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그렇게 살 거고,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거, 한다는 거, 네, 거기에서 진정 저다움을, 네, 찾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저도 정숙 선생님 말했듯이 저는 딱 하나, 나다움입니다. 저도 나답게 살고 싶어서 저는 그것밖에 없어요. 남들 이제 나다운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, 사람마다. 근데 저는 제가 좀 욕심이 많아서 그런지 너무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살고 싶은 삶의 수준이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제가 눈이 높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살고 싶은 삶 꿈이 그래서 그렇게 살려면 암웨이밖에 없지 않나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
저는 내가 암웨이 사업을 한 이유 항상 이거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버킷리스트를 대학교 들어가자마자 20살 때 한번 적은 적이 있어요. 그 다이어리가 아직 집에 있거든요. 근데 그 다이어리에 그 6개 호정 연운을 대안학교 아니면 유학을 보내려고, 저는 김 사장님 아들 유학 보낸 것 때문에 이게 조인된 거거든요. 아, 이 사업으로 인해서 유학을 보낼 수 있는 자금이 마련된다면 내가 뭐 투잡을 하든 쓰리잡을 하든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식의 꿈을 이뤄줄 수 있는 수단이 이거에서 진짜로 암웨이를 하고 있는 거고 지금도 계속 하고 싶습니다. 두 번째는 월 자산 소득. 제가 집에 대한 로망이 좀 많거든요. 그래갖고 집에 한 3채 정도가 제 2번 버킷리스트에 있습니다. 한 채는 우리 거, 한 채는 연우 거, 한 채는 호정이 거 이렇게. 시집갈 때 줄 게 아니고 그냥 자산으로서 한 20억, 30억짜리 저택 같은 것들이 그죠? 연예인만 그런 거 사라는 법 없지 않습니까? 내가 내 나이 100세 전까지 마련해놓고 가면 되잖아요. <laughs> 그런 것들이 월 자산소득 2천에서 3천이 그러니까 항상 꿈이었었고, 세 번째는 부모님 용돈이요. 엄마 아버지가 항상 열심히 사셨었던 것 같은데 방법을 몰라서 요즘처럼 이렇게 네이버나 유튜브나 그런 정보가 많았으면 분명 우리 부모님들도 방법을 알았을 것 같은데 진짜 열심히만 살아오신 그분들이 지금 누리지 못한 혜택들이 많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결핍이, 그죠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하튼 이렇게 제 요 세 개가 가장 큰 암웨이를 하는 이유입니다. 감사합니다.